이걸 어디에 지니고 다니시면 좋으냐면 내 지갑 혹은 또는 가방.
가방.
내가 가장 많이 지니고 있는 곳에 요거를 지니시면 된다는 거야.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26년 병오년이 밝았습니다.
네. 네. 밝은 지 좀 됐죠? <laughs> 네.
매 해마다 운기가 다 틀리나요?
네. 운기가 다 다르죠. 제가 매해마다 이제 어떨 때 을사년은 이런 거를 하시면 좋습니다. 아니면 뭐 임인년은 이랬습니다. 이렇게 한 번씩 이제 연초에 여러분들 이제 좀 좋으시라고, 그러니까 해운년이 바뀌면 그 해운년에 맞는 기운에 맞게끔 이거 비방이라고 하죠.
네.
근데 이런 거를 조금 한 번씩 알려드렸어. 그런 영상이 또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천무도. 그리고 이제 정말 그거를 해서 선생님 덕분에 이거 해서 됐어요 하는 전화도 제가 몇 번 받아봤어요. 감사하다 그러는데, 그러면서 꼭 하시는 말씀이 이게 내년이 되면 선생님 또 이제 좋은 것 좀 알려주세요. 왜냐면 이제 그분들은 이제 그걸 이제 자기가 해서 정말 뭐가 잘 해결이 되셨고 성취를 해봤으니까 이제 그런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한번 생각은 해봤어.
네.
이제 기도를 이제 계속 다니니까 기도를 하면서 올해 이제 병오년에는 과연 이제 모든 사람들한테는 다는 아니겠지만 이런 기운이 작용을 하니까 이런 거를 조금 하고 있으면 닫혀 있는 운이 좀 열리니까 좀 한번 이 정도 노력들은 좀 해봐라 하는 거를 사실 기도해서 좀 받은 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알다시피 병오년은 붉은 말이에요. 붉은 말은 기회를 시작하고 도약을 시작하고, 그리고 이 붉다라는 거는 뭐냐면 사람의 기운이 올라간다라는 뜻도 있습니다. 그리고 병오년 자체는 여러분들이 잘 아셔야 될 게, 우리가 이제 12띠죠. 근데 12지간 중에 말의 해운년은 말이 가지고 있는 특징들을 여러분들이 아셔야지만, 아, 이래서 이런 게 맞구나라는 거를 좀 아셔야 될 게 뭐냐면, 말은 하늘의 동물입니다. 하늘의 동물이라는 건 뭐냐면 하늘을 지키고 있는 산 신장입니다. 무속적으로 표현을 해드리면. 그리고 12띠 중에 가장 몸값이 비싼 것도 말입니다. 용은 상상의 동물인 거고, 이제 용을 제외한 말이 지구상에서 가장 몸값이 비싼 동물 말입니다.
그쵸. 그러네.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그랬듯이 가장 귀함을 또 가지고 있고, 이 말은 어떤 기운을 갖고 있냐면, 제가 하늘의 신장이라고 얘기를 드렸죠. 천무가 하늘의 복을 갖고 있는 천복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늘의 기운, 우리가 저 하늘 아래 살잖아. 사람들이 하늘을 이렇게 보면 하늘 아래 사니까 하늘복이 내려오는 해운년이 병오년입니다, 여러분. 이 병오년에 이 하늘의 기운, 좋은 복을 여러분들이 쓰시려고 하면 이거를 꼭 지니고 다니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실 이제 기도하면서 받은 거를 좀 준비를 했습니다, 천무가.
아,
여러분들 잘 아시죠? 말 마자입니다. 천무가 이거를 왜 준비를 했냐면요, 이게 그냥 말로만 설명을 드리니까 잘 모르시는 것 같아서. 근데 여기에서 핵심 포인트가 뭐냐? 이 말 마자를요, 여러분들은 신을 모시지 않았기 때문에 경면, 붉은 경면으로다가 부적을 쓰실 수가 없잖아요.
예.
근데 집에는 다 빨간 펜을 <laughs> 갖고 계시죠.
네.
빨간 매직, 사인펜 다 가지고 계시죠.
네.
빨간 사인펜으로다가 해도 이 기운을 가지고 올 수 있습니다. 이 붉은 걸로다가 쓴 이유가 뭐냐면, 동지 때도 우리가 팥죽, 붉은 기운은 퇴치를 하는 기운이 있습니다. 나쁜 기운을 물러서게 할 수가 있고, 그리고 나쁜 기운이 오지 않게끔 방어를 할 수 있는 색이 붉은색입니다. 올해가 병오년이 붉은 말에 해듯이 이 붉은 기운은 시작가 있지만 마무리도 할 수 있다는 거거든요. 가장 중요한 이 말마자를 이런 하얀 종이에 여러분들이 빨간 볼펜이나 빨간 사인펜, 빨간 매직으로 어떻게 해야 되냐. 내 나이 숫자만큼 적으셔야 된다는 겁니다. 하실 수 있죠?
그쵸.
이 정도는.
복을 받아야 되는데.
네. 어떻게 하느냐. 내가 35이면 35개를 쓰시고, 42살이면 42개, 내가 75살이면 75번을 그를 쓸 수 있는 하얀 종이와 그리고 빨간 펜만 있으면 된다는 겁니다. 여기에 내 나이만큼 말마자를 다 쓰시면 중요하게 뭐를 써야 되냐면 내 생년월일하고 이름을 쓰시고 이거를 잘 접으세요. 접는 방법은 이 글씨가 보이지 않게 잘 이렇게 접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잘 접으셔서 이걸 어디에 지니고 다니시면 좋으냐면 내 지갑 혹은 또는 가방, 내가 가장 많이 지니고 있는 곳에 요거를 지니시면 된다는 거야. 근데 이건 26년 병오년에만 해당이 되는 거예요. 27년 정미년이 오면 소각을 하셔야 되는 거야.
아, 그냥 버리면 안 되고요.
그럼요. 태우셔갖고 소각을 해서 없애셔야 돼. 이렇게 하시면 지금 당장 왜 생년월일 이름을 쓰시라고 하냐면 이 내 나이만큼 말마자를 쓰시면서 여러분들이 무슨 생각을 하고 쓰세요? 일이 잘 풀리기를 바라고 돈이 들어오기를 바라고 취업이 되기를 바라고 부부 사이가 좋기를 바라고 뭐 이제 각자 원하는 이런 게 있으실 거 아니에요. 그걸 쓰시면서 기운을 내리시는 거예요. 내렸는데 이 복을 누가 받는지를 알아야지만 되잖아요. 그래서 내 사주 단자를 적으시는 겁니다. 적고 잘 접으셔서 집어넣으시고 난 다음에는 원하는 것이 됐다라고 본인들이 믿으셔야 된다는 거야.
해결이 되고 해결을 하고 싶은 일이 됐다고. 아무리 좋은 기운을 놓고도 그건 이제 염원이라고 하거든요. 염원의 기운을 넣지 않으시면 아무 소용이 없다는 거예요.
의심하고 이러면.
그럼요. 이게 똑같아. 무당이 부적을 써줬을 때 지니고 있다고 해서 이게 효과가 나는 게 아니라 그 마음과 그 기운이 같이 맞아졌을 때 그런 일이 일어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본인이 내가 정말 한 가지 진짜 해결하고 싶은 일에 대해서 생각을 하시면서 내 나이 숫자만큼만 쓰시고 잘 지니고 가지고 다니시고, 언제 소각하시면 좋냐? 여러분 큰 달로 얘기 드릴게요. 12월 31일 우리가 1월 1일이 넘어갔었을 때 제종치죠. 운기가 바뀔 때 그때 여러분들이 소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한 해에 나쁜 거 해결하고자 했던 거 이런 일들이 아마 해결이 되시는 걸로다가 천문을 기도해서 받았으니까요. 여러분들이 각자 원하는 일들이 잘 해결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비방은 말 그대로다가 비밀스러운 방편법이에요. 이 방편법이 무당이 이렇게 같이 기도를 해서 기운을 내려줄 수도 있고, 근데 그게 아니더라도 사람이 살면서 위태로운 순간, 어려운 시절, 이런 시절을 좀 잘 보낼 수 있게 내려주신 거니까요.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요. 근데 이렇게 해서도 일이 안 풀린다. 그러면 점을 봐야 돼. 이게 문제가 아니라 본인의 다른 문제가 있다라는 거니까. 그래서 천무가 올해는 26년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비방법 여러분들이 많이 하시고, 그리고 좋은 일 많이 있으시면 응원의 댓글 감사하다는 전화나 문자 좀 주시기를 바래요. 오늘도 천무의 영상 여러분들 좋은 비방법 잘 듣고 잘 따라 하셔서 좋은 일 많이 있으시기를 천무가 늘 항상 기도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